할렐루야. 하나님 말씀을 상고하겠습니다. 요한일서 일 장 칠 절 후반절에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그랬습니다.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이천 년 전 십자가에 달려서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실 때 우리의 모든 죄가 깨끗이 청산이 된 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로마서 오 장 구 절 말씀에 그 피를 인하여 의롭다 하심을 얻었으니 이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얻을 것이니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예수님의 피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가 사함받고 의롭다 함을 얻습니다. 그래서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죄가 있으면 지옥 가는 것입니다. 죄인은 지옥 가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 죄인으로 태어날 때부터 죄인으로 태어나는데 아담의 범죄로 말미암아 아담의 모든 후손은 이미 죄인으로 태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 땅에 태어나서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모든 죄를 사함받고 죽은 영이 다시 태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그 피를 인해서 죄사함을 받고 의롭다함을 받는 것입니다. 구원의 내용이 무엇이냐? 죄사함 받고 거듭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진노하심에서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로마서 오 장 십이 절 말씀에 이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그랬습니다. 한 사람 아담으로 말미암아 우리 모든 인류에게 죄가 들어오고 그 죄 때문에 죄로 말미암아 사망, 영의 사망이 왔습니다. 혼과 육신은 타락하고 부패하게 되었습니다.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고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하고 범죄할 때 그 죄 때문에 사망, 영이 죽음을 당한 것입니다. 영은 영생인데, 영원한 생명인데 영생이 죽음을 당하고 혼과 육신은 타락하고 부패한 상태로 태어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말씀에 아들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예수님이 오신 목적은 저희 죄에서 구원하러 오신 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죄 사함을 받아야 되는 것이에요. 죄 사함은 우리의 선한 일, 착한 일, 아름다운 일로 말미암아 죄가 용서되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의 대속의 피값으로 우리 죄가 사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미 이천 년 전 갈보리산 산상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이 피 흘려 죽으실 때 우리 모든 인류의 죄값이 다 지불되어서 죄에서 청산이 된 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찬송가에도 찬송가 백팔십구 장 삼 절 말씀에 나 같은 죄인이 용서함 받아서 주 앞에 옳다함 얻음은 확실히 믿기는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할렐루야. 나 같은 죄인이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게 함을, 의롭, 의롭게 함을 받았다고 가사를 지었습니다. 가사가 너무 은혜롭고 좋지요. 너무나 복음적입니다. 속죄함, 속죄함. 음? 그 속죄함은 내 행위가 아니고 어? 예수님의 대속의 피로 말미암아 속죄함을 얻었다. 이 속죄가 구원의 내용입니다. 속죄, 에? 죄사함, 구속, 죄 면책, 이것이 구원이에요. 구원의 내용이 속죄함이에요. 죄가 사해질 때 구원이 되는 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죄가 사해져야 성령께서 우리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죽은 영을 살려놓, 살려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거듭남입니다. 죽은 영이 살아나는 것이 거듭남인데 죽은 영이 살아날 때 영생을 얻게 되는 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 영생을 얻는 것은 죽은 영의 생명이 다시 거듭나서 살아날 때 영생을 얻게 되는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송가 백구십사 장 일 절 말씀에 우리를 죄에서 구하시려 주 예수 십자가 지셨으니 기쁘게 부르세 할렐루야 나 구원 얻었네 할렐루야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그러니까 우리를 죄에서 구하시려 주 예수 십자가 지셨으니, 우리를 죄에서 구하시기 위해서 우리 주님이 십자가를 짊어지시고 피 흘려 죽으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죄에서 구원되었기 때문에 십자가에서 우리 죄가 다 어, 죄값이 다 지불되고 우리 예수님의 피 흘려서 죄에서 우리를 용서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 말씀에 피가, 피가 정결케 한다 그랬어요. 피 흘림이 없이는 사함이 없다 그랬습니다. 피 흘림이 없이는, 피 흘림이 없이는 예? 모든 죄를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이 피를 흘려서 우리 죄를 사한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레위기 십칠 장 십일 절 말씀에 피가 죄를 속한다 그랬어요. 죄 없는 피가 죄 있는 피를 속하게 되는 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예수님은 죄 없는 어? 몸과 어, 피를 가지고 오셔서 우리 죄인의 에? 죄인의 피, 죄값을 대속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에? 달려 피 흘리시고 죽으시고 그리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죄와 사망에서 승리하게 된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하시려 주 예수 십자가 지셨습니다. 찬송은 이렇게 부르면서도 많은 사람들이 죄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죄를 그냥 그대로 가지고 있는 상태를 볼 수가 있어요. 죄를 가지고 있으면 구원이 되는 게 아니에요. 요한일서 삼 장 팔 절 말씀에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그랬습니다. 죄를 짓든지 지은 죄를 사함받지 못한 죄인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고 마귀에게 속해 있는 것입니다. 음? 죄, 죄는 마귀가 주장을 하는 것이에요. 마귀에게 속해 있는 것이에요. 예수 피로 그 죄를 모두 사함받은 믿음을 가질 때 하나님의 자녀로 어, 입양이 되고 하나님의 자녀로 변화가 되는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찬송가 구찬송 백팔십사 장 일 절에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다시 정케 하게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할렐루야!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이 사함받고, 그리고 성령께서 그리스도의 영으로 우리 죽은 영을 살리셔서 우리가 죄 사함받고 거듭날 때 영생 복락을 얻고 영생 복락을 누리게 되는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